왜 이곳을 보스포러스 해협이라고 부를까요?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느 날 하늘의 신 제우스는 아름다운 소녀 이오를 보고 한눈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. 제우스는 이오에게 다가가 말로 마음을 전했지만 이오는 쉽게 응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제우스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녀 곁을 맴돌았습니다. 이 사실을 알게 된 제우스의 아내 질투의 여신 헤라는 크게 분노했습니다. 제우스는 이 모든 것을 숨기기 위해 이오를 한 마리 소로 변신시켰습니다. 하지만 헤라는 속지 않았습니다. 그녀는 눈이 백 개 달린 거인 아르고스에게 이오를 감시하게 했습니다. 이를 안 제우스는 이오를 불쌍히 여겨 신의 전령 헤르메스를 보내 아르고스를 쓰러뜨리게 했습니다. 감시에서 벗어난 이오는 헤라의 분노를 피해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. 마침내 그녀는 넓은 바다를 가로질러 도망치게 됩니다. 소의 모습으로 바다를 건넜다고 하여 이곳은 소의 길, 보스포러스 해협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.